진짜 가식적이야.
자연인 박재완 포토스웨거입니다. 어때? 지금?
힘들어.
벌써? 지금 제 복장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계곡으로 백패킹을, 날씨가 조금 우중충하긴 한데 비도 안 오고 지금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나 지금 중심을 못 잡을지도 몰라.
하나, 둘, 셋.
입술 모자이크 해주세요.
지금 텐트 칠 박지까지 완전히 찾았습니다. 그래서 지금 가고 있습니다.
Let's go!
와, 지금 저희 여기 이쪽에 입수를 하려고 합니다. 아, 참.
아, 씨.
자막! 자연인 박재완 포토스웨거입니다. 지금 마스크까지 썼는데 일단 1차 시기에서 제가 실패를 했어요. 아우씨, 지금 물이 너무 차갑거든요?
아, 입수하겠습니다.
빨리 와! 빨리 와! 아, 입수하겠습니다. 입수! 이렇게 제가 고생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큰 힘이 됩니다. 이것이 자연인의 인생이지.
아, 미치겠다.
저희가 달리기 크루기 때문에 단체 티를 입고 이제 사진 한 장 찍은 다음에 저녁 먹도록 하겠습니다. 차가운 물속에 입수하니까 정신을 못 차려서 촬영 생각을 잊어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저희는 그냥 맛있게 밥 먹고 잘 잤고요. 지금 방금 일어났습니다. 네, 이 친구는 아직도 꿈나라 여행 중이에요.